8월 3일 암송할 구절은 사무엘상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말씀 아멘. 영어 성경으로 들어보겠습니다.
As for me, far be it from me that I should sin against the Lord by failing to pray for you. And I will teach you the way that is good and right. 1 Samuel 12:23.
전체 구절을 암송하겠습니다. 역시 세 번 따라하시고 연속해서 세 번 암송하시면 됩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아멘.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오늘 암송한 성경 전체를 세 번 연속해서 암송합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오늘 암송한 성경 전체를 3번 연속해서 영어 성경으로 들어보겠습니다.
As for me, far be it from me that I should sin against the Lord by failing to pray for you. And I will teach you the way that is good and right. 1 Samuel 12:23. As for me, far be it from me that I should sin against the Lord by failing to pray for you. And I will teach you the way that is good and right. 1 Samuel 12:23. As for me, far be it from me that I should sin against the Lord by failing to pray for you. And I will teach you the way that is good and right. 1 Samuel 12:23.
오늘의 암송했던 구절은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다음은 영어 성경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영어 성경은 한글 성경 한 번에 보통 속도의 영어 성경, 느린 속도의 영어 성경, 보통 속도 영어 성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어는 많이 들어야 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상 12장 23절.
As for me, far be it from me that I should sin against the Lord by failing to pray for you. And I will teach you the way that is good and right. 1 Samuel 12:23. As for me, far be it from me that I should sin against the Lord by failing to pray for you. And I will teach you the way that is good and right. 1 Samuel 12:23. As for me, far be it from me that I should sin against the Lord by failing to pray for you. And I will teach you the way that is good and right. 1 Samuel 12:23.